예, 이제 고추 모종을 심으려고 하는데 이 고추라는 작물이 벌레도 많이 끼고 병도 좀 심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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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부터 심어줄 때부터 좀 어느 정도 예방 차원으로 해주고 심는 거하고 안 해주고 심는 거하고 차이가 크잖아요.
음. 그치, 차이가 크지. 음,
그래가지고 수확으로도 이어지니까 꼭 해줘야 하는 건데, 근데 예방 차원으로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예방 차원으로 해주고 심어야 할 게, 심기 전에 해줘야 할 게.
기존에 해줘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거름은 기본적으로 해준 거고, 그거를 뿌려주고 밭을 만들었을 거 아니야.
예, 예, 그렇죠. 밭은 다 만들었어.
어, 그리고 비닐까지 다 씌웠어.
예,
그랬을 당시는 먼저 일차적으로는 대야 같은 거, 대야에다가 물을 받아.
예, 예. 물을 받아요? 예.
물을 받아놓고 거기다가 살충제하고 뿌리 발근제. 살충제 같은 경우는,
뭐 얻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 밭에 뿌릴 때는 입제형 살충제를 뿌리잖아요.
그치, 이거는 물약, 수화제.
물약으로. 아, 수화제.
수화제에다가 타는 거야.
예,
대야에다가 물을 받아서 수화제를 탔어.
예.
그러면 거기다가 뿌리 발근제까지 같이 혼용을 해서 같이 해서 심어줘도 돼.
예, 예. 그러면은 살충제랑 발근제를 동시에 대야에다가 물을 넣고 살충제랑 발근제를 넣어준 다음에 담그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하는 방법이 몇 가지야.
트레이를? 예,
예를 들면은 나는 농약을 만지기 싫다.
예, 예.
어? 물이니까 손에 아무래도 저 고무장갑 안 끼지 않은 이상은 그것도 심을 때 만지니까 농약을 만지게 되겠지.
아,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뭐 하면은 차라리 대야에다가 1차는 살충제하고 발근제지.
예, 예, 예.
그러면 두 번째는 그냥 발근제만 하지 말고.
아, 살충제는 하지 말고요.
음, 그렇게 하고 물에 담갔다가 이제 꺼냈지.
음, 예, 예,
그러면 거기다가 살충제, 저 진딧물 잎제 끼지 말라고.
예, 예.
그거에다 살짝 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물로 된 농약을 만지기가 싫으면은 발근제랑 물이랑 섞은 데다가 트레이를 담갔다가 빼가지고 나중에 입제형으로 된 진딧물약을 뿌려주라고요.
음, 음. 뿌려주고 고추를 다 심었어.
예, 예,
어? 다 심었으면은 다시 한번 아무래도 밭에 예방 차원으로다가 밭 만들 때 토양살충제를 뿌렸잖아.
예,
그러고 나서 꽃을 심어놓고 그 위에다가 다시 토양살충제를 뿌려도 돼.
예, 예,
아무래도 토양살충제 뿌리면 냄새가 나니까 벌레들도 저거 하니까 밭 만든 상태에서 예방으로 맨 처음에 만들었지.
예, 예, 예,
그럼 그 다음에도 똑같이 예방으로다가 토양살충제를 뿌려도 효과는 있어.
예,
비닐이 있어갖고서 뭐 비닐 속에 뭐 안 들어가지 않냐 뭐 하냐 그러잖아.
예,
비닐 속에는 먼저 1차 때 토양살충제를 뿌리고서 밭을 엎었기 때문에 그 안에 토양살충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심어 놓고 나서 벌레가 끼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그래서 다시 한번 뿌려주는.
예, 예. 어, 근데 그 뿌리 발근제는 넣는 이유가
음, 활착이 빠르라고.
좀 초기에 트레이에 심고 그때 초기에 뿌리 활착이 빠르라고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지.
초반에 뿌리 활착이 좋으면 좋은 게 있어요?
아무래도 성장이 빠르니까 벌써 안착이 빠른 거지.
그러면 고추를 더 따요?
아무래도 좀이라도 더 많이 따고 더 하겠지. 뿌리가 활성화되니까.
어, 예,
왜냐면은 포트에 있는 거를 물에 담갔다가 그리고 꺼내서 다시 포트에서 빼잖아.
예, 예,
뺄 때 뿌리를 그늘게 되잖아.
예,
그치? 건드는 거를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하는 거야. 쉽게 따지면은. 그렇게 해서 심는 거니까 아무래도 효과는 더 좋지.
예. 그러면 벌레도 어느 정도 예방 차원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뿌리도 안 해준 것보다는 활착이 더 빠르니까 뿌리가 이제 잘 뻗어서 이제 고추를 더 딸 수도 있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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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더 심하게 하는 사람들은 살충제만 뿌리는 게 아니라 거기다 살균제도 뿌려.
심기 전에 살균, 살충, 뿌리 밝은제 이렇게 다.
음, 어, 그러니까,
어, 좀 그 사람은 병이랑 벌레랑 성장까지 한 번에 다 잡아서 키우고 싶어서 그런 거네요.
음.
음,
그러니까 애당초 깨끗한 거로 다 심겠다. 그래서 끼는 거는 예방으로 관리를 하겠다. 대부분 이제 나중에 가고서 진딧물 꼈을 때 하우스 같은 경우는 1차, 2차, 3차 진딧물 약을 방제약이 다 틀려야 돼.
네, 네,
요즘은 진딧물도 면역성이 생겨서 약을 써도 잘 안 죽어.
네, 어, 예.
그래서 그러니까 1차 A, 2차 B, 3차 C라 그러면은 이 약제차가 다 틀려야 돼.
음.
그래서 서로 돌아가면서 뿌려야 진딧물도 방제가 좋아.
그러면은 심기 전에 살충제랑 발근제 해주고 심으면 되겠네요.
음, 음, 음.